안녕하세요. 코리아 텐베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4월 8일이고요. 오늘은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퇴근해서 막 들어왔고, 장이 좋죠. 요즘에 코스피는 3143, 코스닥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거의 8.8포인트가 올랐네요. 982로 마감했고, 근데 제 계좌는 뭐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좀 코스피와 코스닥이 상승했지만 마이너스 62만 9천원 수익으로 마감을 했고, 배당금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뭐 배당금 특별히 들어온 건 없네요. 잔고 같은 경우도 뭐 아직까지는 그 반도체가 좀 마이너스지만 그래도 뭐 반도체 관련주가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고, 뭐 효성 첨단 소재 독보적으로 이익되고 있고, KB 동부제철이 그 다음, 인바디가 많이 올라왔네요. 인바디가 추가 매수를 한 1,000만원 정도, 22,200원에 1,000만원 정도 한 거에 치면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휴비스도 뭐 거의 안 본 사이에 거의 한 12%나 올라왔고, 세아베스틸 역시 강합니다. 하고 뭐 나머지는 보시는 바와 같이 수익은 크게 좋지 못하고, SK이노베이션이 갑자기 급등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거의 보합권에 왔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보시면은 세아베스틸이 5% 많이 올랐고, 이노베이션이 4%, 코콤, 인바디 이런 종목들이 올랐고, 뭐 반도체주가 좀 안 좋습니다. 특히 어부 반도체가 어제 오늘 계속 빠지면서 제 어떤 일별 수익의 마이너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주식의 20%를 보유하고 있어서 좀 그런 부분이 있고, 전반적으로 원익 QNC나 반도체 주식들이 최근에 안 좋습니다. 삼성전자가 좋은 실적을 발표했는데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안 좋으면서 참 이거는 왜 그럴까요? 라고 하면은 주식이 그래서 좀 어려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최근에 한 81,000원대에서 그래도 올라와서 좀 조정 보이면서 가고 있고, 저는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삼성전자는 그래도 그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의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뭐 서프라이즈라고 할까요? 9.3조면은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상승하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수급이 안 좋다라고 좀 판단이 되지만 장기적으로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제가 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올라갈 만한 주식을 사는지 아니면 더 이상 빠질 것 같지 않은 주식을 사는지 이제 좀 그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빠질 것 같지 않은 주식이 어떤 거냐면 뭐 대표적으로 강원랜드 이런 거죠. 코로나 때문에 많이 빠져서 아이고 왜 이러지? 많이 빠져서 더 이상 빠질 하단이 강력하게 지지되고 있으면서 상방으로 좀 어느 정도 좀 가려고 하지만 언제 갈지 모르는 그런 종목들이 있고, 그럼 올라갈 것 같은 주식은 어떤 거냐면 세아베스틸이죠. 딱 봐도 계속 올라가잖아요. 기관은 팔지만 외인들이 사면서 계속 올라가는, 계속 올라갈 것 같은 주식. 근데 아직은 뭐 예전에 그 고점보다는 아직 못 올라갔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주식을 사겠느냐, 좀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고, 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저는 좀 더 이상 빠지지 않을 것 같은 주식을 좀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파트론도 그렇고 호전실업도 그렇고, 뭐 그런 종목들이 있죠. 그런 종목들이 있고, 호텔신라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좀 이런 종목들을 최근에 많이 담아놨고, 지어소프트가 벌써 오늘도 6% 올라서 거의 전고점 가까이 왔는데 대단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어소프트는 앞으로 좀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외인들이 엄청난 러브콜을 받고 있죠. 한 두 달 사이에 거의 17%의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17%의 지분을 확보했고, 오늘도 보면 산 것 같은데, 오늘 18만 주. 야, 대단합니다. 왜 이렇게 사는지 모르겠는데, 이 신선식품 새벽 배송은 제가 예전 방송에도 얘기했고 방송 초기부터 지어소프트는 항상 얘기했지만 경쟁자가 없습니다. 마켓컬리, 그리고 쓱, 이마트의 쓱, 그리고 지어소프트 세 개 업체가 점점 커지는 시장을 나눠 먹게 되는 스타일인데, 그 중에서도 지어소프트는 그 마켓컬리나 쓱 그런 어떤 시장 점유율을 계속 갉아먹고 계속 뺏어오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그러니까 한번 쇼핑해보시면 알아요. 너무 싸고 너무 좋고, 그리고 유기농 배송이고, 제가 이 업계에 일하고 있다고 저는 말씀드렸고, 그래서 좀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그런 프리미엄을 받는 업체고, 그리고 이렇게 계속 신장하잖아요. 분기로 보시면 20억, 20억, 26억, 33억, 거의 분기로 치면은 거의 뭐 한 신장률이 분기당 20%씩 신장하는 업체가, 그리고 내년에도 이렇게 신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 올해도 마찬가지고, 더 이상 얼마까지 올라갈지 참 궁금합니다. 궁금하고 저는 한 시가총액 한 4천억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벌써 3,300억이네요. 3,300억이고 제가 한 12,000원 정도에 사서 21,000원 정도에 뭐 익절하고 팔았지만 3,300억이고 한 3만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뭐 일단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이런 종목은, 이런 계속 성장하는 종목은 성장할 때까지 가져가는 게 맞다고 봅니다. 맞다고 보고 그렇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도 이제 뭐 제가 어부반도체나 효성 첨단 소재도 빠졌는데 좀 아쉽죠. 뭐 엄청나게 오르긴 했지만 좀 제 입장에서는 좀 아쉽습니다. 더 올라가지 못하고 왜 이러냐 뭐 또 이런 생각하면서, 야, 이거 빠지지도 않아요 진짜. 대단한 종목이고, 이런 종목을 제가 잘 샀다는 것이 참 너무나도 큰 행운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최근엔 좀 리포트를 많이 안 봅니다. 리포트를 많이 안 보고, 왜냐면 너무 리포트를 보고 종목 공부하고 하다 보면 계속 그 종목에 대해 욕심이 생기고 사고 싶고, 그리고 그 종목을 살려면 또 다른 종목을 팔아야 되니까 좀 너무 잦은 매매가 있어서 웬만하면 좀 그렇게 좀 안 하려고 하고 있고요. 기업 리포트 볼까요? 오늘 대한유화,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 삼성카드, BH, 스퀘어리츠, 메탈라이프. 메탈라이프는 처음 보는 종목인데, 이노와이어리스, 와이솔, 인탑스, 파트론, 심텍, BH, 고영, 이노텍, 삼성전기, 이렇게 한번 쭉 제목만 읽어보세요. 제목만 읽어보시고, 아, 대략적으로 왜 이 시기에 왜 이 애널리스트들이 이 종목을 보고서를 냈는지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 코스맥스, 신세계, 효성화학, 효성티앤씨, 대한유화, 이런 식으로 한번 쭉 보시면 되고요. 어제 제가 비앤지스틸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한번 봤어요. 비앤지스틸도. 근데 보니까 오늘 그냥 있다가 보니까 비앤지스틸이 또 나왔더라고요. 보고서가. 갑자기 스테인리스처럼 번쩍이는 펀더멘탈 하면서 재무제표도 한번 봤는데 재무제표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어제 그 주사기 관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제 친구가 들은 걸 얘기한 거고, 제가 아직 그거에 대한 정확한 기사나 그걸 찾아보진 못했습니다. 찾아보진 못했으니까요. 일단은 한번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결국 스테인리스 수요가 증가하고 일본에 대한 수입 규제 수혜주로 이제 투자 포인트를 그렇게 잡고 있는 거죠. 잡고 있고, 시가총액이 2,400억 밖에 안 되는데 그 2020년 영업이익이 330억입니다. 멀티플 9배 정도 되고, 철강업체로서는 뭐 싸진 않지만 그래도 비싸지도 않고 양호한 수준입니다. 양호한 수준이고, 저는 뭐 이런 철강업체는 올해 내년까지는 계속 좋다고 보여지고요. 좋다고 보여지고, 하지만 떨어질 때 사라. 떨어질 때 사라. 좀 그렇게. 펌텍코리아는 화장품 용기 만드는 회사인데 연우하고 뭐 비슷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염승환 차장이 항상 좋다고 얘기하는 연우, 그런 회사와 비슷하다고 보는데, 영업이익률 부분에서는 펌텍코리아가 월등하게 좋습니다. 월등하게 좋고, 이게 그 예전에 그 제가 펌텍코리아를 어떻게 알았냐면, 서울대의 어떤 그런 경제학과 신입생과 그리고 졸업한 사원들이 하는 그 동호회 비슷한 게 있는데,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서 그런 펌텍코리아 리포트를 봤어요. 그러니까 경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학생들이 리포트를 작성하는 거죠. 예, 그런 리포트는 이렇게 애널리스트들이 발간하는 리포트는 그러니까 우리가 애널리스트들이 발간하는 리포트는 이게 우리를 대상으로 하는 리포트가 아닙니다. 펀드 매니저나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리포트고, 이제 서울대생 학생들이 이제 쓴 리포트는 진짜 자세한 리포트입니다. 그 펌텍코리아가 어떤 회사며 어떤 걸 만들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경쟁력이 있고 이제 그렇게 너무 자세하게 이제 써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야 진짜 그런 리포트를 보면서 너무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회사를 이렇게 자세하게 분석할 수도 있구나. 진짜 이렇게 분석하면서 투자를 하면 실패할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펌텍코리아를 되게 자세하게 봤었고, 실제로도 한번 투자를 해서 좀 재미도 많이 봤어. 큰 재미는 아니지만 아무튼 소소한 수익도 얻었고, 그렇습니다. 펌텍코리아가 근데 주가를 보면은 펌텍코리아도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보면은 제가 14,000원 거의 근처 언저리 할 때부터 계속 눈여겨봤는데, 그러니까 이때부터 봤었죠. 계속 빠지는 거야, 이때. 이때면 솔직히 여러분들은 사고 싶겠습니다. 안 사고 싶죠. 근데 뭐 보시면 쭉쭉 하면서 쭉 올라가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러면서.
아직도 저평가돼 있어요. 2,400억인데 영업이익이 274억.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신장이 되고 있고 화장품은 계속 잘 팔릴 텐데 용기는 건 더 잘 팔릴 거고 이제 뭐 그런 회사다. 저는 좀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번 뭐 관심 있으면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뭐 그렇습니다.